갈수록 대기질이 악화되면서 가정이나 직장에서 공기청정기는 이제 필수 가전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한국소비자원 시험 결과 일부 공기청정기 제품의 성능이 기준에 못 미쳤고 필터에서 유해 성분까지 검출되는 제품도 있었습니다. 송근섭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터넷 쇼핑몰에 올라온 공기청정기 제품입니다. 십만 원대 초반의 저렴한 가격, 여기에 미세먼지 제거와 살균은 물론 삼 단계 복합 필터까지 갖췄다고 제품을 소개합니다. 그렇다면 실제 품질은 어떨까? 한국소비자원은 국내외 중소 중견기업의 공기청정기 제품 여덟 개를 대상으로 성능과 안전성 등을 확인했습니다. 그 결과 네 개 제품이 새집 증후군을 유발하는 물질인 폼알데하이드와 톨루엔, 생활악취인 암모니아 등 다섯 개의 유해가스 제거 성능에서 기준에 못 미쳤습니다. 또 공기청정기를 사용할 때 중요한 선택 기준 가운데 하나인 소음 측정에서도 두 개 제품은 일반 사무실 수준인 오십 데시벨을 초과했습니다. 특히 중국에서 제조한 씽크웨이 제품의 필터에서는 환경부가 사용금지 유해 성분으로 지정한 씨엠아이티, 엠아이티 성분까지 검출됐습니다. 판매 업체 측은 이미 판매된 제품은 무상으로 필터를 교체하고 보관 중인 제품은 폐기하겠다고 소비자원에 밝혔습니다. 다만 표준 면적에서 사용할 때 미세먼지 제거 성능은 모든 제품이 기준을 통과했습니다. 이 밖에 연간 전기요금은 최대 네 배, 필터 교체 비용은 최대 열 배까지 제품별로 차이가 컸습니다.
공기청정기는 상시 가동하고 주기적으로 필터를 교체해야 되기 때문에 연간 전기요금이나 필터 교체 비용을 꼼꼼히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소비자원은 이번 평가 결과를 소비자 이십사 홈페이지에 공개하고 사업자에게도 품질 개선을 권고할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송근섭입니다.